출신이 정치를 하느냐.
음.
어,
그렇게 해가지고 내부에서 이런 소리가 나오면 안 되잖아요.
어,
이게 이게 4월 2021년 4월 1일이야.
아하.
아침에 그 새벽에 제가 이, 이 칼럼을 쓰고 3시에 나가잖아요. 아침 1시에 일어나가지고 아침 먹고 3시에 나갑니다.
음.
운동. 이거 써놓고서 내가 내가 윤석열 내가 뭘 도와줄 수 있을까 하다가 새벽에 이제 들어와서 다 모아봤어요. 쓴 칼럼을 모아봤더니 윤석열이 쓴 칼럼이 200개는 되는 거야.
음, 차관권 분량이 되는 거지 이제.
와,
그래서
맞아.
음.
어,
그래서 2021년 4월 1일이잖아요.
예,
이거부터 2022년 4월 1일까지 딱
꼭 1년.
다 일례지.
1년치입니다. 2020년 4월 1일부터 그죠?
어, 어,
여기서부터 2022년 4월 1일까지 그렇게 쓴 게 이 책입니다.
어, 음.
근데 이게 이제 말씀드렸잖아요. 이제 애엄마하고 아들한테 이제 이게 효자도 솔직히 모르겠다. 근데 결국 효자로도 선 겁니다.
음.
사실상. 세게 썼죠. 이게 뭐, 뭐 추미애 뭐 여기 이제 그 문재인 그다음에
세계 섰어 그때. 어.
그런데 이 글 쓰는 분들의 이 진짜 그 무기가 펜은 칼보다 강하단
예.
예, 간결명료하게 탁탁 써버리니까.
말이에요. 그 말이 맞는 거예요.
음.
맞습니다. 예. 예.
예, 칼은 옆에 있어야 이게 효능을
예.
예.
발휘하잖아요.
예.
예, 펜은 전체가 다
맞지.
근데 뭐 우리 총장님 말씀한 거 보니까 간절하시던데 뭐 핵심만 딱딱.
되는 거예요. 예, 저는 준비 안 합니다.
네, 제가 하여간 그러니까 제가 하여간 그런 덕담을 제가 들은 역대 들은 최고의 덕담이었어요.
예.
최고야. 음.
공 총장님.
맞아.
그럼.
와, 진짜.
아, 그러면 그 최고의 덕담이죠. 그랬으니 조동성 총장이 얼마나 그 뭐 했겠습니까? 좋아했겠습니까?
그럼.
잘근잘근 씹어주니까 미치지.
나는 이 책.
대전고에 훌륭한 분들이 많은데 이제 조한규 총장님 지금 못 뵙고 조한규 총장 다음 하셨던 분이 또 송자 총장도 대전고 선배였잖아요.
예, 저도 모셨습니다.
송자, 예, 송자 총장 계시고
송자 총장님이 골프를 진짜 좋아하셔요.
아.
어디 외국 갔다 오시면 바로 골프장 가시고.
어.
건강하시죠?
지금은 그런 교류를 안 합니다.
그 사모님이 그 미 팔군 의사를 하셨잖아요. 미 팔군 병원에. 대전고 선배 중에서 이제 그 허영 교수님 아세요? 경희대 석좌 교수님.
알죠? 예.
저랑 법무부 정치외교를 3년 했는데 그 선배님도 대단하고 정말 훌륭합니다. 이렇게 뭐 여러 가지로 훌륭하고 소신이 뚜렷하고.
그 우리 그 저 교육부에 예, 이름 먹고 차관 뭐
음.
아, 그, 저, 우리, 저, 그, 아니, 차관엔 우리, 저, 아니, 이종수 말고 저게, 저, 우영식.
대전고 출신들이요? 여러, 여러 명 있지. 이종서, 우영식, 박백범
어.
어, 박, 아, 맞다, 맞네.
어, 세 명이 있죠, 세 명.
세 명이나 되네.
우영식 그때 이해찬 장관 비서실장을 했어요.
그렇죠.
어, 그때 제가 갔어요.
그 교육부에 계셨던 김신호
응,
아, 예.
그 또
어, 어, 차관.
대전, 대전.
김효겸 예,
대전교육, 대전교육감,
김효검, 강경상교인데,
예, 예,
대전교육감 오신 분,
강경상교요.
예, 예, 예,
대전교육감, 강사.
어,
예, 두 분, 예, 효겸
김효겸.
여겸, 어.
총장님, 예, 예, 예.
또 좀 친합니다.
<laughs> 그래서 이렇게 다 연결돼.
내가 과장을 모셨어.
그래서 이렇게 다 연결이 되는 거야.
이 권선복이는 명석합니다.
아, 맞아,
아이고.
기억력도 좋고.
맞아.
음.